재밌겠다 리쌍록. 그 ASL 시즌2 4강 이후에 처음 아닌가? 지금 이게 AS 그 리쌍록.
16강 D조 첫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테란 이영호 선수예요. 이영호 선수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이제동 선수와의 대결, 파란색이 이제동 선수예요.
근데 일단 이 맵은 테란이 8배럭은 안 해요.
네, JD 이제동 선수 아래쪽.
8배럭은 안 하고 일단 보통 생더블 아니면 원원원 이런 것도 많이 하거든요.
두 선수의 ASL 안에서의 상대 전적이 어떻게 됐든 역대 이 두 선수가 개인 리그 어디에서 만나서 누가 이겼던 간에 상관없이 이 두 선수 간의 대결은 그 특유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barrack 더블도 많이 하긴 하는데 보통 그런 류를 많이 하고 8배럭 안 하는 이유는 그냥 본진이 언덕이기 때문에 8배럭은 잘 안 합니다.
네. 언제나 뭐 중계하는 입장에서 리쌍록 진짜 많이 중계를 해봤고 항상 이렇게 높은 무대에서 이제동과 이영호 선수가 맡아서 멋진 경기를 하는 모습을 현장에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이런 그 떨리는 마음들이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 8배럭은 안 하고 이제 저그가 선택할 수 있는 빌드가 크게 두 가지예요. 그냥 구드론하고 12앞 요 정도인데
네, 그렇죠.
있습니다.
다른 빌드는 거의 선택을 하지 않고 있고, 근데 이 맵이 조금 뮤탈 쓰기엔 괜찮아요.
경기를 펼치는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뭐 16강이든 8강이든 4강이든 리쌍록 다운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좀 앞마당도 넓고 본진도 이렇게 또 뒤에가 좀 좁아가지고 뮤탈 쓰기 괜찮아가지고,
예, 그런 의미 때문에 두 선수는 오늘 승리하고자 하는 마음이 클 겁니다. 그 어떤 경기에서보다도
네.
자 일단
그렇죠.
말이죠.
결승전에서 11차례 만난 기록인 이 두 선수가 결승전을 하는 마음가짐을 오늘 준비하고 있거든요.
제동신이 뮤탈컨을 얼마나 잘할지 중요하긴 합니다.
네.
내 생애 첫 리쌍록. 자, 이제동 파이팅. 역시 포크를 외쳐주고 있습니다.
네, 오프라인에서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와!
대구에서, 제주도에서.
네, 제주도에서 거기다 대구에서
네.
자 일단 구드론 아니고 오버 찍었죠.
첫 직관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 이 역사 현장을 함께하기 위해서.
일단 12앞을 하겠다는 생각.
그렇습니다.
영호는 barrack 위치가 그냥 barrack 더블 하겠다는 생각이에요.
만날 때마다 역사가 되어버리고 말았죠.
이거는 원원은 아니고 barrack 위치가 저기 있는 거면은 거의 그냥 barrack 더블 하겠다는 생각인 줄 알았는데 10, 10이 아니네?
2007년부터 진짜 시대를 양분했었던 이런 가장 높은 무대에서 가장 먼저 빛났었던 이 두 선수 간의 다전제 매치에서는 K리그 다전제 매치에서는 언제나 그랬던 서로가 서로를 상대로 이긴 선수가 반드시 우승을 차지했었습니다.
10barrack? 저 10barrack이 뭐냐면은 테란이 10barrack 10가스를 할 게 아닌데 10barrack 했다는 거는
네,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네.
구드론을 좀 의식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오늘 이 경기를 직관하기 위해서 와, 네, 네,
한자는 약해요. 네. 중국에서 오셨네요.
구드론을 의식하고 있다는 소리고,
JD 파이팅이라고.
네.
자 일단 10barrack.
자, 이건 저쪽에서는 해외에서도 저 핀란드에서 오신 분들 계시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정도로 오늘 경기 분위기가 굉장히 뜨거워요.
예.
예, 이 스포츠를 또 사랑하는 외국 분들도 플래시와 또 JD라는 그 아이디를 모를 수가 없죠.
자 이제 이러면서 드론 위치 오는 거 보면은 무조건 이제 다워신 거 알겠죠?
네, 스쳐 지나갔을 때 살짝 인사만 건넨 게 이제동 선수고요. 그리고 쿨하게 지나갔었던 게 이영호 선수입니다.
네, 위쪽으로 올라가서 드론 정찰 초반 움직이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맵이 구드론도 은근히 많이 하는 맵이어서 일단 10barrack.
예, JD 앞에 barrack 더블로 일단 시작 자체는 무난하게 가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만 가스통이 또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게 된다면 다르죠.
제가 투해치 뮤탈. 이 맵이 뮤탈 쓰기 좋아서 일단 투해치 뮤탈 선택하는 거 같아요. 일단은.
들어가 정찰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고,
네, 네오 트랜지스터에서 이영호 선수가 공식적인 어쨌든 연습 경기에서의 승률 자체는 6승 2패고 이제동 선수는 테란을 상대로 5승 5패의 어떤 연습 그 경기 전적을 갖고 있는 이런 맵이기 때문에 예, 확실히 두 선수 모두 다 어느 정도는 자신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러면서 테란은 투서플 command, 원서플 command가 아니고 투서플 command죠.
네,
예, 또 아무래도 또 이제동 선수 하면 또 이 공격적인 성향이 또 이 극에 달해 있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런 공격적인 성향을 초반 빌드에서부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마린 꾸준히 찍어주고 있고, 이러면은 보통 일반적인 대처는 더블 command 이후에 two Two barrack 아카인데
올라가는 게 확인했고.
네.
이 맵은 이제 본진과 앞마당이 언덕 지형이라서 two barrack 아카를 했을 때 압박이 일반적인 맵처럼 안 될 수가 있어요.
머리 하나 내려와요. 네. 여러 가지로 마린들이 시야를 넓게 지금은 활용을 해가면서 떠다니는 overlord를 지금은 발견하기 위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네.
자, 그래서 뭐 일단은 좀 더 봐야겠죠.
시즌2 때 1835일 만에 두 선수가 다전제 매치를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요.
네.
야, 지나갔어요.
오.
예.
자, 일단 over 잡으려고 나왔는데 over를 일단 잘 숨겨놨고,
그랬을 때의 경기도 거의 이제 풀세트 스코어가 나왔었는데, 자, 그리고 위쪽으로 지금 시야가 없는 공간으로
오. 오.
근데 이거 마린 움직임이
지금도 링글 지금은 돌려가면서 예.
네, 여기를 찾으려고
아래쪽으로.
이거 over 잡겠다.
걸리면 예, 잡히는 피해주거든요.
이거 이러면은 이제 아래서 마린 때리고 위에서 마린 때리면 이거 over 잡을 수 있거든요, 이거?
자, 올라가야 되는 상황.
근데 저그가 이거 3 hatchery가 아니고 2 hatchery 출발이기 때문에 이 over 하나가 진짜 커요, 생각보다.
예, 한 기가 아직 총을 못 쐈죠?
이거 언덕 위에서 이제 마린 오면 되거든요?
한 기가.
네, 하지만 위에 있어요.
와, 이러면 이거 over 죽었죠?
네. 자, 여기 마린 좀 돌려주면서
와, 이거 2 hatchery라서 이거 진짜 큰데, 이거.
여기서 overlord를 끊었습니다.
와.
하나 잡아내고 단계는 왼쪽으로 돌렸습니다만
그래서 영호는 two barrack 아카,
네.
가는 길목 중에 한 기가
그리고 SCV 꾸준히 돌리고
two hatchery
맞닥뜨렸어요.
있고요. SCV 꾸준히 돌리는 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two hatchery를 하면서 two hatchery zergling을 찍어가지고 한번 플레이할 수가 있거든요.
lair에서 지금은 overlord를 최대한 지금은 아껴가면서 뭔가 타이트하게 플레이를 지금은 꾀하고 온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뼈아픈 이런 overlord 희생이 되겠죠.
그거를 이제 ling 숫자를 체크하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영호가 언덕 위에 벙커를 지어도 되고, ling이 생각보다 많이 나온 거 보고 ling 벙커를 박아도 되고, 아니면 입구 쪽에다 SCV 서놓으면 되거든요.
예, hatchery 시작에 overlord가 잡히는 것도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가난한 운영을 선택했을 때 이런 overlord 한 기를 내줬다라는 건 이건 너무 아픕니다.
근데 일단 뭐 ling 숫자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그냥 뭐 딱히 뭐 대응을 안 해도 막을 수 있긴 해요.
네, 타이밍으로 연계하는 이런 공격으로 지금은 부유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공격이라는 것을 이영호 선수도 어느 정도 잘 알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저글링을 상대방의 시야가 없는 곳에서 좀 잔뜩 모아서 정석적인 뮤탈을 가장 가까운 지름길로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데 위로 올라갔거든요.
왜냐면 one barrack에서 마린을 쉬지 않고 뽑았기 때문에 충분히 막을 수 있고. 근데 이게 또 이 맵은 근데 ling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양갈래기 때문에 한쪽은 뭐 서플라이를 이용해서 좀 좁혀준다든지 이런 게 좀 필요합니다. 저 SCV를 서플라이 짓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양쪽 길이 두 군데다라는 점을 이용하기 위한 건데 상대 어떤 운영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양쪽 모두 다 지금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자, 이거 저글링으로는 ling 더 찍었죠,
네, 입구까지
SCV까지.
지금 제동이.
네.
배치해놓으면서 방어라인 만들고 있고 또 와요, 또 와요.
예.
양쪽에서 뚫으려고 지금.
계속합니다.
양쪽으로 들이치는 거고 결국은 가난한
네.
근데 이거는 영호가 SCV 반응만 빠르면 뚫리진 않거든요.
상태에서 공격적인 운영이기 때문에 이 공격이 마린 숫자를 줄이지 못하면은 연계하는 뮤탈리스크의 힘 자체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왜냐면 over를 한번 잡아가지고 이게 ling이 평소보다 좀 느리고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
마린 11개, 11개 달리죠.
겁니다. 자,
반응만 빠르면 이거 뚫리진 않은데, 와, 잘 싸웠다 제동이.
잘 뚫었어요.
자, 올라가서 뚫어버려, 뚫어버려,
위쪽 잘 뚫었어요.
와, 아!
뚫어버려. 추가로 또 와요, 추가로.
와, 마린들이!
자, 마린들이 좁은 길.
좁은 길, 좁은 길. 자, 뒤로 돌아서 에어쌉니까?
네, SCV까지 지금 동원되면은 이 저글링은
아, 근데 SCV.
네.
근데 이거 이제 뮤탈 중에 뮤탈이.
맞거든요.
동원하고 많이
지금 영호는 이 저글링 빨리 정리하고 뮤탈리스크 잘 박아야 되거든요? 터렛 찍으면서.
안정감 있게 SCV를 미리 한 개씩 대기시켜놨던 것, 그리고 barrack이 와, 진짜 좋은 바리케이드 역할을 해줬습니다.
근데 마린 숫자 많이 줄여놔가지고 이 뮤탈 뜨면 거의 끝날 확률 좀 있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앞마당 쪽을 결국은 마비시킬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마린 숫자를 꽤 꾸준하게 뽑고 난 이후에 뮤탈리스크로 연계되는 이런 그 공격이
이거 마린 숫자 진짜 잘 줄인 거야. 엠베도 잉제 짓고 있고. 이러면 제동이가 잡는 그림인데, 이거?
네.
아직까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앞마당이 지금은 뭐 무너진다라는 것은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는 뭐 굳이 큰 데미지라기보다도 이후에 나온 뮤탈리스크 공격을 어떤 식으로 수비를 하느냐가 가장 문제라고 지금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러면은 터렛을 본진과 앞마당에 지어줘야 되는데, 지금 양쪽을 짓기에 자원도 부족하고, 지금 타이밍도 좀 느려요. 그리고 스캔도 없어가지고 정확한 뮤탈리스크 타이밍 모르고, 지금 터렛을 부랴부랴 지어야 되는데 엠베도 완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 뮤탈리스크 컷만 잘하면 끝날 수 있어요, 게임.
예, 일단 놀라게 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만 가난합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더 많은 이득을 자 mutalisk로 봐야 되죠.
그렇죠. 네.
근데 제동이도 이거 완전 올인이라서 여기서 게임 끝내야 돼요, 뮤탈로.
뮤탈리스크로 일꾼들을 꾸준하게 줄여가면서 본인의 가난을 극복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뮤탈로 게임 못 끝내면 지거든요. 그래서 뮤탈로 거의 게임을
네.
선택을 해야 돼요.
끝내거나 끝낼 수 있는 정도의 피해를 줘야 돼요.
선택을. 자, 터렛 공사 앞마당 쪽에 안 되게끔 만들었고 본진도
터렛 공사 안 돼요.
와, 이거 막기 힘들다 이러면은.
저글링과 mutalisk.
자, 이제동 견제 시작합니다. 하나씩 두 개.
네. 자, 이게 터렛 공사가 결국 저글링 콤보를
끊고 끊어먹어요.
Stim up.
막느라고 시간 소비가 됐기 때문에
근데 이게 stim up이 돼 있어도 사업이 안
오.
자, 여기서 김태균 이제동 선수는 mutalisk를 모아서 머리 숫자 점사로 잘라낼 수
돼 있기 때문에 사업이 안 되는 마린은 뮤탈 잡기 진짜 힘들거든요. 터렛이 없으면은. 와, 끝났다 이거.
오, 뮤탈 날카롭게 들어갑니다.
있죠.
하나
네.
예.
후벼파요.
자, 병력이 많지가 않아요.
와.
네.
어디 한 군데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예.
와,
공사가 좀 늦어져 버렸습니다.
네. 자, 여기는 빈벙커.
예.
예, 거의 모든 병력을 다 쏴부었는데 잡혔다라는 것은 이제는 진정 이제동 선수가 원하는 만큼의 피해를 입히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트랜지스터가 길이 양갈래 있어가지고 이런 저글링으로 마린 줄이면서 뮤탈리스크 올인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이게 막히면 비례복수거든요.
영호도 그걸 알고 이제 대비해놨는데 그
그렇죠. 뚫어버려요.
이거는 이제 터렛을 깨고 barracks 쪽 장악을 하게 되면은
잠깐의 틈을 제동이가 진짜 잘 파고들었어요.
네.
예, 더 이상 마린들이 모일 수가 없어요.
와,
체제
GG.
이제동의 이 날카로운 날카로운 발토패 지금 이영호 선수가 낚였어요.
예, 저글링을 활용을 해서 양쪽 길로 들이친 다음에 그 저글링으로 마린 숫자를 어느 정도 줄여준 것뿐만 아니라 터렛이 공사되는 이런 그 타이밍 자체를 좀 늦게 만들면서
대박이다.
네.
mutalisk로 타이트하게 밀어붙인 것, 부유하지 않은 플레이로
네.
<laughs> 영호.
이영호 선수의 수비 범위를 공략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투해치한테는 벙커를 짓는 게 일반적이긴 해요.
계속 짓밟고 펼치는 뮤탈리스크를 이용해서 빠른 공격을 시도했지요.
근데 영호의 빌드가 two barrack 아카이기도 했고 언덕 지형이기 때문에
이 폭군에게는 자비가 없었습니다.
예, 확실히 그 양방향으로 들어오는 그 저글링 공격은 충분히 예상이 가능했었고 그에 대한 그 대비까지 최대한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을
벙커를 짓지 않았는데, 그리고 또 오버다라 잡아가지고 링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볼 수 있었죠. 예, 하지만 이 첫 번째 뮤탈리스크가 날아왔을 때 그 1합의 그 컨트롤 자체가 너무나도 뛰어났기 때문에
와. 네.
야,
이영호 선수의 그 주력 병력들이 한번 잡히다 보니까 힘이 쫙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1경기에서 디터밀에 잡히고 난 이후에 그래도 경기에서는 패배는 했습니다만 이영호 선수는 웃고 있었어요.
네, 확실히 이제 이제동 선수의 양방향으로 들어오는 저글링에 좀 시간을 빼앗기고 나서 연계 플레이로 들어오던 mutalisk에 조금 당했다라는 이런 표정이었었는데 수비 범위가 앞마당과 본진 두 군데였기 때문에 두 군데 모두에서 이제 터렛까지 건설을 해가면서 어떻게든 버텨보자, 이런 계산이 들이맞지 않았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대결 리쌍록에서는 폭군 JD가 승리를 따냈습니다. 자, 이 분위기를 이어서 승자전 올라가게 된 이제동 선수고요. 이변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자, 이번 경기 이영호 선수 패자로 떨어지게 되고 이제 다음 매치 김성대 선수, 이재호 선수 두 번째 매치의 주인공이 이제동 선수와 8강을 놓고 대결 펼치게 됩니다.
근데 이게 그 언덕의 왼쪽에 있던 마린이 일렬로 서있지가 않아가지고 링이 들어왔어.
잠시 후 저희는 두 번째 매치로 함께하겠습니다.
그게 좀 아쉬웠어요.